변기를 사용하다 보면 수압이 약해 물이 다 내려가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지금 알려드리는 5가지 방법을 따라하면 누구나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변기 자체가 막혀 물이 내려가지 않는다면 추후에 업로드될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변기 수압이 약한 이유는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순서대로 필밸브 호스 빠짐, 필밸브 높이 안 맞음, 배수마개 체인 길이 안 맞음, 배수마개 빨리 닫힘, 변기구멍 막힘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요 호스관이 빠졌을 때 해결 방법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물탱크를 열면 여기 다양한 부속품이 보이시죠? 그 중에서 가장 얇고 긴 필밸브 호스가 변기에 물을 채워주는 요 오버플로우관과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호스가 연결되어 있지 않거나 잘못 연결되어 있다면 변기물을 내려도 물이 제대로 차지 않아요. 저희가 사용하는 요 필밸브 호스는 오버플로우관과 연결되어 있는 링 보이시죠? 요 링이 있어서 제대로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맞춰서 꽂아줍니다. 필밸브 호스는 이런 링 형태 말고도 클립 형태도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링 대신 클립을 꽂아 오버플로우관에 고정할 수 있습니다. 호스를 안쪽으로 가게 넣어주신 다음 클립을 꽂아주시면 돼요. 꽂는 방향은 변기물을 내려보고 호스에서 물이 나오는 거 확인하신 뒤에 관 안으로 호스가 들어가게끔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호스가 제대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도 수압이 약하다면 이 필밸브의 높이를 조절하시면 되는데요. 필밸브는 물탱크 물수위를 제어하기 때문에 높이가 낮으면 탱크 안에 저장되는 물량이 적어져서 수압이 약해집니다. 반대로 높으면 저장되는 물량이 많아져서 수압도 강해져요. 높이 조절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위아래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수압이 약한 상태이니까 위로 한번 올려줘 볼게요. 이제 변기물을 내려서 얼마나 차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전보다 물 수위가 훨씬 높아졌죠. 다음으로 이 변기 안에 있는 구슬줄도 확인해 보는 게 좋은데요. 일반적으로 변기 레버를 누르면 이 구슬줄이 연결되어 있는 아래쪽에 배수마개가 열리면서 물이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만약 이 구슬줄이 짧게 된다면 배수마개가 제대로 닫히지 않아서 물이 계속 나오게 되거든요. 이번에는 구슬줄을 완전 길게 다시 끼웠습니다.
지금처럼 너무 길면 배수마개가 아예 열리지 않아 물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고정되어 있는 구슬줄을 큰 구멍으로 살짝 다시 뺀 다음에 적당한 길이로 조절한 다음 원래 있던 곳으로 넣어주면 고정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여분 부품을 한번 준비했어요. 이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멍 보이시죠? 가운데 있는 요 큰 구멍으로 구슬줄을 뺐다가 원하는 길이가 되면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껴주시면 돼요. 정말 쉽죠? 만약에 요 구슬줄을 조절해도 배수마개가 빨리 닫힌다면 교체할 때가 된 겁니다. 배수마개는 인터넷에서 1,000원 미만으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먼저 교체하기 전에는 원수 밸브를 잠가 주셔야 돼요. 원수 밸브는 변기 옆쪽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잠궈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잠궈주시고 변기 레버를 내려서 물탱크에 물이 더 이상 차지 않을 때까지 완전히 빼줄게요. 이 상태에서 구슬줄을 큰 구멍으로 뺀 다음 완전히 제거할 거고, 요 밑에 있는 배수마개도 양쪽에 고정이 되어 있어요. 요것도 손쉽게 풀 수 있으니까 끼워져 있는 거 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 새 배수마개와 오버플로우관을 함께 준비했어요. 동일하게 제가 끼우고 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끼워져 있는 거 쉽게 빼주실 수 있고요. 끼울 때도 똑같이 이렇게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새 배수마개도 동일하게 고정장치로 이렇게 고정해 줄 겁니다. 맞춰서 넣어주신 다음 고리가 있어요. 고리에다 끼워주시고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구슬줄도 똑같이 큰 구멍에다 구슬줄을 넣어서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게 줄을 한번 끼워줘 볼게요. 이렇게 완벽하게 끼워줬다면 이제 다시 원수 밸브를 열어서 물이 제대로 내려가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원수 밸브 아까는 시계 방향으로 돌렸죠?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열어줍니다. 물이 내려가는 동안 이 배수막의 뚜껑이 활짝 열려 있다가 서서히 닫히게 되면 정상적으로 교체가 된 겁니다. 제가 한번 물을 내려볼 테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변기 커버를 열어서 요 변기 앞쪽 구멍이 있을 거예요. 요 구멍에 이물질이 끼어도 수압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제가 지금 옷걸이를 일자형으로 만들어 왔어요. 요 손잡이 부분으로 앞쪽 구멍에 넣어서 이물질을 제거해 줄 겁니다. 만약 있다면 이 옷걸이를 통해서 빼주시면 돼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따라해 보시면 수압이 약한 변기를 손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여기 도기 바깥쪽에 보시면 구멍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도기 모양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 청소솔로 청소를 해주면 물의 흐름이 원활해져서 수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렇게 직접 청소하지 않아도 변기를 깨끗하게 쓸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요. 버튼 하나로 변기가 살균 세정도 해주는 비데를 렌탈하시면 됩니다. 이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리면요. 렌탈 시 받는 현금 사은품을 최대한 많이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렌탈은 보통 본사와 온라인 대리점에서 가능한데 여기서 현금 사은품을 더 많이 지급하는 곳은 온라인 대리점이죠. 본사는 충성 고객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사은품을 많이 드리지 않는데요. 온라인 대리점은 가입자 수에 비례하여 본사로부터 수당을 받기 때문에 가입자가 많을수록 사은품을 더 드릴 수 있습니다. AS와 요금은 본사와 대리점 둘 다 동일하니까요. 제품 품질 및 사후 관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어떤 곳이 사은품을 많이 주고 안전한지는 알기 어렵잖아요. 사은품을 많이 주는 대리점은 회사 규모와 가입자 수 등으로 유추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저희 아정당 1833-3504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128만원. 아정당에서는 인터넷 정수기 렌탈 최대 78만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120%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곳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수업 지원까지 가능하고요. 24시간 365일 1833-3504 언제든 무료 상담, 초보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1,000만원 보상해드리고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심지어 카드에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17만원 더 받을 수 있어요. 이왕 카드 쓸 거 현금 받고 쓰면 좋잖아요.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800종 이상의 카드 혜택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는 데다가 1분이면 신청 가능해서 진짜 편해요.
입당하라 아정당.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입당하라 아정당.